아, 네, 안녕하세요. 자, 새로운 공부이기 때문에 새롭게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5코스 공부가 시작됩니다. 자, 5코스에서 공부할 제목을 살펴본다면 여기 있네요. 동사 용법, 암기해야 할 중요한 동사들이라고 되어 있고, 자, 동사 용법 공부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화법 공부를 합니다. 자, 화법 공부. 우리의 영어 교육에 의하면 이쪽 부분을 굉장히 소홀히 취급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러나 굉장히 중요한 공부가 되겠습니다. 또 그 다음 수의 일치. 자, 수의 일치의 원리는 하나이면 단수 취급하고 둘 이상이면 복수 취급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거는 우리가 지금 5코스이지만 1코스에서 관사 명사를 공부할 적에 여러분이 저하고 맨 처음 만났을 적에 만나자말자 하나의 또 그 들에 대한 우리말과 영어의 표현 방법의 차이점을 설명드린 적이 있죠. 자, 그는 빼버리고 하나의하고 들을 놓고 볼 적에 우리말은 하나의란 말을 해야 할 경우에 하나의란 말을 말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 자, 그 다음 들이란 말도 마찬가지죠. 들을 말할 때 말할 경우가 거의 없다. 영어는 안 그렇다. 하나이란 뜻이 필요하면 반드시 명사 앞에 부정관사를 사용하고 둘 이상이면 반드시 s나 es란 꼴을 붙여서 복수로 표현한다. 아, 이제 여러분 해결됐습니까? 머리가 조금 우리가 잘 돌아간다 라고 가정해 본다 할 경우 수일치는 영어 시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꽤 크죠. 좀 출제 빈도가 높다 이게요. 그러면은 이상하죠. 그 뻔한 거예요. 하나이면 단수 취급, 둘 이상이면 복수 취급. 뻔한 건데 왜 시험 문제가 잘 나오냐? 한국 사람은 생활 습관 속에서 단수하고 복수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의 특징이 단수 복수의 구별이 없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 5코스 공부의 마지막에서 양보의 부사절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자, 마지막에 명령양보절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있는 정말 재미있고 환상적인 그런 영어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럼 맨 처음에 자, 암기해야 할 중요한 동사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암기. 영어가 이제껏 진행된 오랜 세월 동안 관습상 그렇게 표현하는 것으로 굳어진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겠다. 즉 암기해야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동사의 그러한 표현 방법을 만나는 순간 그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즉 암기해야 되겠다. 이게. 네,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제목에 약속사항이에요. 하나의 패턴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자, 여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타동사이네요. 자, 타동사의 뒤에는 당연히 목적어가 나와야 되겠죠. 근데 타동사의 뒤에는 전치사 없이, 타동사의 뒤에는 전치사 없이 그냥 목적어가 나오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자, 그 다음 왼쪽을 보면 자동사는 원래 그 뒤에 목적어를 취할 수가 없는데 자동사의 뒤에 적당한 전치사가 달라붙게 되면 자동사하고 전치사가 모여서 한꺼번에 하나의 타동사하고 똑같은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조금 전에 얘기했죠. 아, 이거는 오랜 세월 동안 그렇게 영어를 편하게끔 굳어진 관습에 의한 암기사항이 되네요. 자, 예를 들면 여기 있죠. wait가 기다리다 자동사인데 그 뒤에 for란 전치사를 만나게 되면은 wait하고 for가 합쳐져서 점점점이란 목적을 취합니다. 그래서 타동사 된다. 점점점을 기다리다 이런 얘기예요. 한마디의 말 await라고 고칠 수 있겠죠. 자, 물론 await는 타동사니까 그 다음에 전치사 없이 그냥 점점점이란 목적어 써야 되겠다. 근데 자동사의 뒤에 연결되는 전치사가 달라지면 당연히 뜻도 달라지는 거예요. Wait on somebody. 점점점 여기에는 somebody, 사람이 목적으로 나오게끔 되어 있겠는데 누구를 시중들다 이런 얘기죠. 자, 우리가 지금 아직 6코스 전치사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이때 오늘 이해를 통해서 암기할 수는 없겠는데 가볍게 설명 한번 해볼까요? on이라는 것은 접촉을 뜻하는 겁니다. 사람이 사람을 시중들기 위해서는요, 인간관계가 접촉되어 있어야 되겠죠? 오케이. 가볍게 이야기했습니다. 정확한 이해는 6코스 전치사 공부가 끝나면은 그때 아, 그렇군요 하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됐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강의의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빨리 진행되겠습니다. 뜻만 소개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겠으니까. 그러니까 저하고 헤어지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이것을 암기하기 위해서는 꽤 많은 복습이 필요하겠네요. 자, 예문 볼까요? Time and tide wait for no man. 세월은 사람을 기다리지 않는다. 없는 사람을 기다린다. 영어 참 이상하게 표현하죠. 기다린다. No man, 없는 사람을, 그러니까 사람을 기다리지 않는다.
자, 그 다음 이번 달 5코스에서 우리가 공부할 제목 중에 하나가 수의 일치입니다. Time and tide. 주어가 A and B 몇 개입니까? 둘이죠. 수학적으로는 둘인데 언어적 관점에서는요, 둘을 묶어서 하나로 볼 때가 있는 거예요. 한국말 예를 들어볼까요? 너 말이야, 시험에 세 번이나 떨어지고도 너 근심과 걱정 하나 없구나라고 말하지 둘 없구나라고 말합니까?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근심과 걱정을 묶어서 하나로 본다. 언어적 관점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time and tide 합쳐서 세월이란 얘기거든요. 둘을 묶어서 하나로 보니까 동사 wait에다가 s 붙였네요. 오케이. 자, 이러한 시험 문제 나오면 참 좋겠죠. 텝스 같은 시험 문제에서 다음 문장 넷 중에 틀리는 영어의 표현이 몇 번이냐, s를 빼버렸을 적에 그것을 정답으로서 여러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겠군요. 네, 좋습니다. 세월은 사람을 기다리지 않는다. 자, 그 다음 칠판. 미안합니다. 하나 건너갔어요. Wait on somebody, somebody. 사람이 나온다 이거죠. 누구누구를 시중들다. 자, 뜻을 적어놓고 암기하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2번. Arrive at 점점점. 점점점에 도착하다. 자, 점점점의 자리에 서울이 나왔다고 가정하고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자, 저하고 함께 arrive at 서울. 서울에 도착하다. Reach 서울. Get to 서울. 아하. 여러분 알죠? Arrive는 전치사, 아, 미안. 자동사. 전치사 at과 함께 사용된다. Reach는 타동사. Get 또한 자동사. To 전치사. 자, 근데 틀린 게 뭐냐 이런 얘기. 틀린 게 뭐냐? 1번. We got to there at 4. 우리는 4시에 거기에 도착했다. 여러분, there는 품사가 뭡니까? 부사죠. 부사 앞에는 절대로 전치사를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to를 없애야 돼요. 자, 아까 여기 볼까요? Get to 서울. 서울은 명사입니다. 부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치사 to가 있어야 되겠는데 there란 말은 품사가 명사가 아니라 부사이기 때문에 그 앞에 전치사 쓰면 안 되겠네요. 자, 그 다음 2번. 자, 2번을 공부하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영어의 표현을 한번 써볼까? 집에 가다 그럴 경우에 어떻게 표현합니까? Go home. 아, 여러분 이거 이미 알고 있죠? 여러분 이러한 영어의 표현이 있습니까? 없어요. Home은 집으로 라는 뜻으로서 부사입니다.
그래서 home이 go란 동사를 수식하고 있는 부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앞에 전치사 쓰면 안 돼요. 자, 집에 오다 마찬가지죠. Come to home이 아니라 to가 없이 그냥 come home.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서울에 도착하다 이쪽 보세요. 이쪽 arrive at 서울. 오케이? 그러나 2번 볼까? When he arrived home. 아하, 어디가 틀렸습니까? home은 집으로라는 뜻으로 쓰이는 부사다. 부사 앞에는 전치사를 절대 쓸 수가 없다. 그러니까 at을 없애야 되겠습니다. 됐네요. 근데 그 다음에 영어의 표현이 참 재미있어요. When he arrived home, 그가 집에 도착했을 때 저녁이 was far advanced. 참 재미있죠? 멀리 전진하여 있었다. 마침표가 안 보이네요. 저녁이 멀리 전진하여 있었다. 아, 그러니까 밤이 이슥하도록 깊어 있었다. 그런 얘기죠. 저녁이 멀리 전진하여 있었다. 밤이 이슥하도록 깊어 있었다. 예, 그런 표현이네요. 자, 우리말로 이러한 것을 영어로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아두면 참 좋겠군요. 됐네요. 자, 그 다음 칠판. 자, 이번엔 3번이네요. Marry with somebody. 아, 이거 여기에 with 쓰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누구와 결혼하다? 우리 생각으로는 와에 해당되는 영어의 전치사가 with니까 with를 쓸 것 같은데 영어의 경우 marry란 동사는 타동사로 약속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타동사에 되는 전치사 없이 그냥 목적어 써야 되겠죠? 오케이. 암기사항이에요. Marry somebody. 그런데 그것을 marry란 동사의 수동태로 표현하면 보다시피 be married to somebody, 그땐 to가 있어야 돼요. 누구와 결혼하다. 그 다음 4번 mention about something의 about을 지워야 됩니다. 우리말로서 뭐뭐에 대하여 언급하다라는 뜻이죠. 뭐뭐에 대하여 언급하다. 자, 그럼 우리말의 뭐뭐에 대하여에 해당되는 영어의 전치사 about을 쓸 것 같은데 안 된다 이게. 왜냐? 글쎄, 왜라고 이야기하기가 뭐하네요. 관습이니까. mention이란 동사는 영어에서 타동사로 관습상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치사 없이 그냥 목적어 써야 된다. 자, 우리 여기에서 영어 회화에서 많이 쓰는 표현 한번 소개해 볼까요? 에이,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내가 뭔가 해준 어떤 일에 대해서 인사의 말을 저에게 하지요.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럴 경우에 에이, 천만에요. 당신하고 나 사이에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꼭 뭐 고맙다는 인사치레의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천만에요. 그럴 경우에 don't mention it. Don't mention about it. 이란 영어의 표현은 없잖아요.
Don't mention it. 네, 천만에요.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그런 말씀 언급하지 마세요. 그런 뜻이 되겠군요. 그 다음 discuss about something. 이때 about 지워야 돼요. 자, 뜻을 빨리 적으시죠. 뭐뭐에 대해서 논의하다 이런 얘기예요. 뭐뭐에 대해서 논의하다. discuss는 영어에서 타동사로 약속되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 answer 점점점 점점점에 대답하다. 가만있어. 이때 점점점 이 자리에 somebody 사람이 나올 수 있겠나? 나올 수 있겠죠. 누구누구에게 대답하다. 그렇죠? Answer me 나에게 대답해 주세요. 그 다음 점점점 이 자리에 something 사물이 나올 수 있겠는가? 무엇에 대하여 대답하다. 가능하네요. 그러니까 점점점 이 자리에 somebody 사람 또 something 사물 전부 다 목적으로 나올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영어에서 answer는 타동사로 약속되어 있다. 그러나 reply to somebody, reply to something, 아하, reply는 자동사. 전치사 to하고 함께 쓰인다 이런 얘기죠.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7번입니다. 7번을 보면요. 동그라미 1번, 그 다음 동그라미 2번, 또 동그라미 3번, 그 다음 또 있을 것 같은데, 동그라미 4번까지 1, 2, 3, 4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Approach, 점점점, 점점점에 접근하다, 점점점에 가까이 다가가다. 자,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전치사 to를 써놓고 지웠다, 이게 지웠다. to를 쓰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즉, approach는 타동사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저의 지봉을 보시면 되겠네요. 2번으로 넘어갑니다. visit 점점점. 점점점을 방문하다. 역시 to를 써놓고 지웠죠. to를 쓰면 안 된다 이게. 즉, visit는 타동사다 이런 얘기. 또 그 다음 3번 obey 점점점 점점점에게 복종하다. 역시 to를 써놓고 지워버렸네요. 자, 영어에서 obey란 동사는 타동사로 약속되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칠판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 칠판 중복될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오케이. 자, 이거 중복되니까 보기에 좀 거북하죠? 그러니까 그 전에 칠판으로 다시 돌아가서 자, 왜 그럴까를 잠깐 생각해 볼까요? 자, 우리 잠깐 4코스에서 부정사하고 동명사의 차이점을 공부한 그런 기억이 날 거예요. 자, 우리 부정사라는 것은 미래일을 나타낸다.
아직은 진행되지 아니한 일에 대한 언급이다. 미래의 일에 대한 언급이다. 이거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자, 예를 들어서 I go to Seoul. 나는 서울에 간다. 이때 to는 전치사예요. 그 다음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올 적에 to는 전치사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그때 to는 부정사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기호다라고 말하는데, 그러나 이때 to하고 이때 to, 전치사로서의 to는 뜻이 똑같은 겁니다. 생긴 모습이 똑같잖아요. 자, 그러면 I go to Seoul, 나는 서울에 간다. 이 문장에서 우리는 나란 사람이 이미 서울에 도착했습니까? 아직은 안 했습니까? 자, 부정사 공부할 적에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졌던 거예요. 내가 서울에 이미 도착한 상태냐? 아직은 도착하지 아니한 상태냐? 아직은 도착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올 적에 to do란 말은 어떤 일, 어떤 행위가 아직은 일어나지 아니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그렇죠? I go to Seoul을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자, 이제 볼까요? 여기에 approach 점점점, 점점점에 접근하다, 점점점에 가까이 다가가다. 접근하는 일이 이미 일어난 거지요. 만약에 to를 쓰면요. to를 쓰면은 아직은 접근하지 않았다라는 뜻이 되어버리니까 말 자체가 성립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approach는 타동사로서 전치사 없이 그냥 그 뒤에 목적어를 써야 되겠다. 여러분 이해가 갔나요? 이해가 가면 이건 엄청난 그 효과를 볼 수 있는 건데 만약에 이해가 안 간다면 그냥 암기하면 돼요. 그렇죠? approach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없이 그냥 그 뒤에 목적어가 나오게끔 되어 있다. 영어적 관습이 그렇게 굳어진 거니까. 그러나 당연히 그 뒤에 to를 쓸 수 없다는 것을 이해를 한다면 여러분이 영어를 상대할 수 있는 눈높이는 상당히 높아지고 커지는 거예요. 내공의 깊이가 굉장히 깊어지는 거죠. 그런 효과를 얻기 위해서 이해를 해보자 이게. 그 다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장소를 방문하다 이미 방문이 일어난 거죠. 방문은 이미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to를 쓰면은 아직은 방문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니까 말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따라서 visit 뒤에 to 없이 그냥 목적어가 나올 수밖에 없겠고 obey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누구에게 복종하다 이미 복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to를 쓰면 복종하지 않았다. 아직은 복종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to가 있으면 안 되겠죠. 오케이, 됐네요.
자, 그러면 이제 동사일 적에 타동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to 없이 그냥 그 뒤에 목적어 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했고, 근데 그 다음에 그러나란 말이죠. 그러나 an approach to 점점점 점점점에의 접근. 아하, 동사일 적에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to 없이 그냥 그 뒤에 목적어 써야 되는데 그것이 명사로 쓰일 적에 이때 approach는 명사입니다. 명사. 명사일 적엔 그 뒤에 to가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시험 문제 볼까요? We approached to the destination. Destination 목적지. 우리는 목적지에 가까이 다가갔다. 어디가 틀렸느냐? 전치사 to를 없애야 되겠죠. 그 다음 visit a place 라고 그러죠. 어떤 장소를 방문하다. 그 다음 pay a visit to a place. 아, 이때 visit는 명사네요. 그러니까 명사일 적엔 그 다음에 전치사 to가 이렇게 붙어야 되겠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도 똑같아. Obey, 복종하다. Obey somebody, 누구에게 복종하다. 근데 obey의 명사가 obedience, obedience. 그래서 pay obedience to somebody. Obedience 명사일 적에 그 다음에 전치사 to가 여기에 등장하고 있죠. 그 다음 obedient는 복종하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be obedient to somebody, 누구에게 복종하다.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칠판 똑같은 이야기의 연속입니다. Resemble somebody, 누가 누구를 닮다 이런 얘기죠. 자, 이때 to를 쓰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싹 지금 이 순간 지워버릴게요. 누가 누구를 닮다? Resemble somebody. 아들이 아버지를 닮았다. 아들은 이미 아버지를 닮아 있는 거예요. 이미 닮아 있으니까 아직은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그 to를 그 뒤에 쓸 수가 없다는 얘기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동사 쪽에 타동사이기 때문에 그 뒤에 전치사 to 없이 목적어를 써야 하는 그러한 동사가 명사로서 사용될 적에는 그 다음에 전치사 to가 등장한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have a resemblance to somebody, have의 자리에 그 대신 bear를 써도 좋습니다. Bear a resemblance to somebody. 그 다음 이것을 두 마디의 말로서 take after somebody, take after 라고 표현을 바꿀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문제가 하나 있죠. 자, 이러한 문제, 시험 문제 나오기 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
He resembles his father closely. 그는 아버지를 그대로 닮았다, 쏙 닮았다 이게요. 자, 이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명사 resemblance를 이용해서 표현을 고쳐라 이런 얘기인데, 자, 여러분 여기에 보면은 그 위에 resemble somebody가 have a resemblance to somebody와 똑같다 그랬어요. 예, 그러면은 자, 정답 일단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10명의 수험생이 있다면 그 중에 아마도 8명 내지 9명은 이렇게 써놓을 텐데 이렇게 쓰면 깨끗하게 틀립니다. 어디가 틀렸을까요? 어디가 틀렸는지 우리는 잘 느낄 수가 없네요. 자, 잘 볼까요? 여기에 closely란 부사가 있습니다. 저 앞에 has란 동사가 있죠? 자, 우리는 알고 있어요. 뭘 알고 있냐면 동사를 수식하는 말이 뭐냐? 부사다 라는 걸 알고 있죠. 오케이. 이 설명은 맞는 겁니다. 맞는 거예요. 이거 틀리는 거 아니에요. 자, 볼까요? 여기에 있죠? He resembles his father closely. Resembles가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동사 resembles를 수식하자니 부사 close를 쓴다. 당연한 얘기예요. 그때는 그 설명이 맞는 것으로 통하지만 명사 resemblance를 써서 고칠 때는 그 설명은 안 통하는 거예요. 자, 영어의 특징을 한번 소개할게요. 영어의 특징은 동사 쓰는 것을 싫어하고 동사 대신에 명사 쓰기를 즐기는 게 영어 입장이에요. 즉, 동사를 쓰는 표현이 급수가 낮은 영어의 표현이다 라고 평가할 것 같으면 명사를 사용할 적에 그게 영어다운 표현이고 고급스러운 영어의 표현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지봉의 끝을 보세요. He resembles his father closely. Resembles가 동사죠? 동사를 수식하자니 closely 부사를 쓴다는 건 당연한 얘기예요. 근데 이것을 명사 resemblance가 들어가도록 고쳐라. 여러분, 명사 resemblance 자체가 중요하다 이게요. 바꿔 이야기한다면 뭐냐면 여기 보세요. Have a resemblance to somebody란 표현에 있어서 의미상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말이 뭡니까? Have란 동사가 중요한 겁니까? 아니죠. 중요한 건 닮음, resemblance란 명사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를 써야 그게 올바른 영어의 표현이 된다 이게요. 자, 다시 볼까요? He has a resemblance to his father closely. 자, closely란 부사가 저 앞에 있는 동사 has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틀린다 이게. 왜? 중요한 말은 뭡니까? 중요한 말은 resemblance지요. 명사 resemblance가 중요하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써야 되겠다. 자, 그러면 올바른 정답 써보겠습니다. He has a close resemblance. 그 다음 to his father. 오케이. 자, 너무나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잠깐 이쪽 칠판으로 가서 똑같은 문제를 표현을 달리해서 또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나타나다 그럴 경우에 appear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거는 무엇과 똑같냐? Make an appearance. 똑같은 문제를 또 똑같이 실수할까봐 미리 여러분에게 예방주사를 접종해 볼까요? Make an appearance에 있어서 의미상 중요한 말은 make란 동사가 아니죠. appearance, 나타남이라는 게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험 문제. 자, 이러한 문제 이제 두 번 다시 틀리면 안 되겠습니다. He appeared silently. 아, 이건 당연히 맞는 문장이에요. 동사 appeared를 수식하자니 부사를 쓸 수밖에 없겠죠. 그는 조용히 나타났다. 자, 시험 문제. 자, 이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명사 appearance를 이용해서 고쳐 적어라 라고 그럴 경우에 중요한 건 나타남이란 명사가 중요한 거예요. 따라서 한번 써볼까요? He made an appearance. 그 다음 made란 동사를 silently란 부사를 이용해서 made란 동사를 수식하도록 영어를 사용한다면 맞을까요? 틀릴까요? 빨리 대답해 보세요. 틀리죠? 틀리죠. 왜? made란 동사가 중요한 거 아니거든요. 중요한 것은 make an appearance에 있어 make가 중요한 게 아니고 명사 appearance가 중요한 것이니까 아, 명사를 수식하는 그럼요, 형용사 써야 돼요. 따라서 he made a silent appearance 라고 해야 이게 올바른 정답이 되겠다 이런 얘기예요. 대단히 중요한 공부 끝났습니다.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공부하고 우리 좀 동사용법 암기할 게 많으니까 좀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